군대 가기 전 마지막 방송 잘 보고 갑니다.
헐. 헐, 군대 가세요.
헐.
수고하십시오.
군대 가는 게 아니라 얘가 필리핀 가는 거예요.
충, 충성.
아. 아, 저분이 군대 간다고.
충성.
저분이 간다는 거야, 비행이 간다는 거야, 뭐.
아, 나오죠?
저분이 간다는 거지.
어.
충성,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필승.
안녕히 가세요.
나와, 나와.
안타깝군.
나 안 보여요, 잘. 아, 씨발, 다리 존나 파.
힘내십시오.
에이, 에이, 에이.
아, 씨발, 뭐야?
어디로 가야지?
진짜 감성이 맞네. 야, 씨발, 진짜.
이거 그거 기억난다. 우리, 우리 첫 합방했을 때.
맞네.
한 번 더 하자.
존나 없네.
해줘.
에이, 에이, 에이.
이러고 완풀하면은.
와, 왼손 체력 감 잡았다, 씨발.
아, 씨발, 팔.
와! 와!
와, 개잘했다.
와, 뭐야!
와, 지렸다.
어, 어,
와!
수련, 씨발.
야, 첫 완풀, 와!
와, 개지렸다. 와, 힘, 힘들어 뒤진 줄 알았네.
이걸 하네?
야, 미쳤다, 이거.
존나 잘하네, 씨발.
아.